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전라북도의 9번째 지역 임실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임실군은 전라북도 동남부에 있는 인구 2만 명의 자치군입니다. 임실군은 전주시와 남원시 사이에 있으며 낙농업이 발달한 지역으로 임실치즈가 유명합니다. 우리나라에 귀화한 벨기에 출신 가톨릭 신부 지정환의 노력으로 1967년 우리나라 최초의 치즈 공장이 설립되었고, 이후 임실치즈가 임실을 대표하는 특산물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임실군은 백제시대의 잉힐군이었다가 통일신라시대의 임실군이 되었습니다. 임실군의 행정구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임실읍입니다. 임실읍은 읍소재지이자 군청이 있는 시가지로 인구가 가장 많습니다. 임실읍에는 2013년 전주시에서 이전해온 제35보병사단 사령부가 위치해 있습니다. 임실읍 출신 인물로는 전 국방부 장관 겸 국가안보실장 김관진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덕치면입니다. 덕치면은 회문산 일대를 고덕치라고 하였는데 이를 줄여 덕치라고 한 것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덕치면 출신 인물로는 시인 김용택이 있습니다. 이번 편은 전북의 9번째 지역 임실군에 대해 간략히 살펴봤습니다. 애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